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2장 1절에서 18절 말씀까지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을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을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베풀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주는 살아계신 할렐루야. 예수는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입니다. 쌍둥이인가요? <laughs> 복도 많으십니다. 할렐루야. <laughs> 자, 오늘 제목이 뭐냐?
3시대를 살릴 능력과 25 응답이 되겠습니다. 이번 주 우리 강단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셨던 말씀이 엘리사의 도단성 운동이라 열왕기하 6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세 가지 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우리가 현장에 속지 않는다 그랬죠. 역사의식, 지금이 어느 때냐, 때를 잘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 말 그대로 살기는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은 지금 어떤 시대냐, 우상의 시대요, 제약의 시대요, 타락의 시대요, 하나님을 대부분이 대적하는 그런 시대 속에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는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겠냐, 사명의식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시대 속에 우리를 전도자로 불러가지고 이 어둠과 우상과 제약과 타락으로 물들어가는 시대를 향해서 복음을 선포하라고, 복음을 말해주라고, 그래서 복음을 비추는 파수망대 역할을 감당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시대 지말 때 우리에게 사명의 눈을 여시고 이 축복을 감당하도록 나라는 사람을 소명의식에 불러준 겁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있고 오늘 또 하나님 앞에 아마 철야하는 가운데 예배를 드리고 있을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런 시대적 상황을 잘 보고 나쯤에 아니라 나만이라도 뭐 해야 되겠는가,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다, 그런 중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되지면은 어떤 영적 역사가 일어나느냐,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반드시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의 역사하면은 누가 동원되어지느냐, 하늘의 군대, 천사들이 반드시 활동을 해요. 천사들이 활동하면 누가 도망을 가느냐, 원수마귀 사단이 36개 주랭랑을 치게 돼 있습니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나님께서 우리 생각 마음속에 우리 생각 마음을 지켜요. 우리 사람들은 대부분 사람의 소리 듣고, 그렇죠? 세상의 많은 이런 소리를 듣고 눈에 보이는 그 문제를 보고 좌절, 낙심, 절망해버리는데 우리는 보이는 것에, 들리는 것에, 떠오르는 생각에 속으면 안 됩니다. 이걸 뭘로 바꿀 수 있어야 되느냐? 기도로 연결시킬 수 있어야 돼요. 눈에 보이는 거 분명히 그 뒤에 뭐가 있냐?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귀에 들려오는 소리, 그걸 그대로 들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들려오는 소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 돼요. 내 생각 속에 떠오르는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거든요. 이 생각 속에 잡히면 틀림없이 불신앙하게 돼 있어요. 이 생각을 뭘로 바꿔야 되냐? 기도로 토스해야 돼요. 하나님께. 기도로 이렇게 연결시키면은 그것이 뭘로 바뀌어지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로? 응답으로 반드시 바꿔서 주게 돼 있어요. 문제 속에는 답이 있다는 걸 깨닫게 되고, 그렇죠? 위기 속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하나님을 체험할 절호의 찬스, 기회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다 확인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축복을 알고 누리던 사람이 누구냐? 엘리사였습니다. 그래서 참 그 우상시대 여호와의 선지자를 다 죽였던 시대 속에 엘리야의 제자로 후계자로 부름을 받아가지고 참 어려운 시대 속에 선지생도들을 다 양육을 해서 결국은 들이닥치는 미래재앙을 막아내는 역할을 한 사람이 엘리사거든요. 이게 우리가 영적 싸움하는 데는 숫자 싸움이 아니에요. 제자 싸움입니다. 정말로 복음으로 답을 낸 사람이 몇 명 있느냐. 그렇죠? 아무리 숫자가 많아도 복음으로 답을 낸 사람이 없다. 그건 완전히 무리입니다. 무리. 무리면 힘이 없어요. 그래서 엘리사는 뭐에 딱 답을 낸 사람이냐? 손 하나 대지 않고 모든 영적 싸움에서 대승을 거둔 전도자입니다. 아람 나라 왕이 이스라엘 침략하기 위해서 전략을 짜가지고 군대를 보내면은 엘리사는 이미 그 아람 왕이 침대에서 하는 소리까지 다 알고 이스라엘 왕에게 다 그걸 알려서 아람 군대가 들어오는 길목을 다 군대를 보내고 막게 만들었어요. 한두 번이 아니고 침공에 들어올 때마다 계속 이스라엘 군대들이 다 길을 막고 있으니까 아람 왕이 오해를 한 거죠. 우리나라 왕궁에 이스라엘 첩자가 있다. 그놈 찾아내라. 그 밑에 있는 똑똑한 신하 중 한 사람이 뭐랍니까? 왕이 그게 아닙니다. 이스라엘 나라에는 엘리사라는 선지자를 한 사람이 있어갖고 왕이 침실에서 하는 모든 이야기까지 다 해줍니다. 그러면 엘리사가 어디냐? 도단에 있습니다. 빨리 생포해 와라. 그래서 아람의 특공대를 보내가지고 엘리사를 생포해오라는 명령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 아람 군대들이 도단성에 쫙 호위하고 포위하고 있는데 사환이라는 엘리사의 종이 아침에 나왔다가 이 광경을 목격하게 되죠. 난리가 난 거예요. 선생님, 선생님, 큰일 났습니다. 아람 군대가 지금 우리 도단성을 완전히 포위하고 있습니다. 엘리사가 뭐라 이야기합니까? 엘리사는 다 알고 있었거든요. 기도하는 사람은 다 알고 있어요. 모른 채 하고 있을 뿐인데 하나님, 저 게하시의 눈을 여사 저걸 보게 해달라 그랬어요. 저들보다 우리와 함께한 자가 많다. 그 밑에 있던 종이었던 게하시는 수많은 기적을 많이 봤어요, 밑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믿어. 우리의 모습이거든요. 문제와 사건만 터져버리면 안 믿습니다. 누가 역사하네? 영적 역사. 분명히 하늘의 군대가 이미 동원됐을 건데 그걸 깨닫지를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서 깨닫게 하죠. 눈을 열어서 보니까 불말 불병거가 쫙 동원되어 있는 모습을 보고 엘리사가 뭐라 합니까? 하나님, 저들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손 하나 댔다니까. 기도로 끝을 냈어요. 저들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이렇게 장님을 만든 게 아니고 총명을 흐리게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그들을 데리고 어디로? 사마리아 땅에 데리고 가지요. 사마리아는 이스라엘의 수도입니다. 거기는 군인들이 딱 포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군인들이 포진하는 중간에 딱 데려다 놨어요. 저들의 눈을 열어 주옵소서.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자기들이 어디에? 분명히 도단성에 왔는데 정신 차리고 보니까 사마리아 성 한 군데 완전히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군대들이 포위하고 있는 중앙에 딱 자기들이 있는 것을 알고 이스라엘 왕이 뭐라 합니까? 저들을 치리까? 죽이리까 하니까 죽이지 마라 그랬어요.
잔치를 벌려가지고 먹여서 다시 자기 주인에게 돌려보내소서. 다시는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을 침략하지 않았더라 이야기하거든요. 자, 기도의 비밀을 누리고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모든 사람을 이해하고 수용하고 초월할 수가 있어요. 대적자도 해하지 않습니다. 내가 힘이 없으면요, 서로 맞붙게 돼 있어요. 영적으로 힘이 없어요. 여유가 없으면 조금만 일하다 보면 신경질을 부리거든. 그러나 우리가 정말 영적 힘이 있으면은 이게 평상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있으면은 누가 나에게 태클 걸어도 웃습니다. 웃어. 이해하고 수용하고 초월한다니까. 모든 사람을 살려버려요. 이게 답 중에 답이죠. 자, 오늘 본문의 내용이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뭘 누려야 되느냐? 우리는 기도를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기도. 사업도 신앙생활도 안 되고 있는 사람들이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 중에 많습니다. 막 나름대로 한다고 하는데 안 돼, 이게. 하는 것마다 부도맞아, 부도맞아. 그런 사람들 많거든요. 표 없이 많은 상처와 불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뭘 놓쳐서 그러냐? 하나님의 숨은 계획을 보지 못해서 그러는 거거든요. 보지 못해서. 갈등이 많고 까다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죠? 실수는 없지만은 많은 관계문을 차단시켜요. 사람이 완벽하면요, 친구가 없어요. 사람은 원래 한 2% 정도 조금 모자란 행동을 해야 뭐가 친구가 많아. 그렇죠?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일수록 좀 바보스러운 행동들을 할 필요가 있어요. 물론 억지로 바보를 할 필요는 없지만 바보스러운 행동들을 할 필요가 있다니까. 뭐 하기 위해서? 그래요. 친구하기 위해서, 관계 맺기 위해서. 우리 쌍둥이도 마찬가지라. 우리 아들, 딸도 쌍둥이입니다. <laughs> 자, 쌍둥이도 마찬가지야. 똑같은 쌍둥이지만은 틀리거든. 성격도 틀리고 취향도 틀리고 다 틀려요. 하나님의 신묘막측한 작품들입니다. 하나님이 각 개개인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중요한 계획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빨리 찾으면은 방황이 끝나는 거예요. 그게 안 찾아지면은 사실 이제 우리 엄마들이 대부분 좀 많이 아이들을 많이 괴롭히죠. 그렇죠. 어디 보냅니까? 달란트를 찾아보기 위해서 막 별 학원 다 보내요. 미술 학원, 피아노 학원, 뭐 서예 학원, 태권도 학원. 아이를 잡습니다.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여러분. 아이들은 놀도록 놔둬야 되거든. 신나게 놀게 놔둬야 돼요. 그래서 계속 뭐하는 은혜의 흐름 속, 은혜의 장 속에 집어넣어놓고 계속 말씀에 노출시키고 계속 찬양에 노출하도록 놔둬야 돼요. 그러면 뭐 하게 돼 있냐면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달란트를 자연스럽게 발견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 세상적으로 찾으면 안 됩니다. 세상적인 기준에서는 뭘 잘하냐? 그건 달란트 아니에요. 하나님이 말씀하는 달란트는 뭐지요? 그렇습니다. 언약 안에서 말씀 듣고 기도하면은 멀티가 되게 돼 있어요. 뭘 손에 대든 간에 최고 유일성 응답 받게 돼 있다니까.
그래서 뭘 잘하냐 그건 스트레스 주는 거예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가 지금 학생은 학업, 공부하는 학업에 올인하면은 그게 나의 달란트로서 미래를 성공시키는 뭔가 딱 발판이 되는 거거든요. 그게 성경에서 말씀하는 달란트입니다. 그래서 우리 다윗 보세요. 다윗은 자, 악기를 배운 적 없어요? 대학을 다니질 않았습니다. 손 대는 것마다 유일성 응답. 그죠? 유일성 응답. 다윗은 최고의 궁중악사. 그죠? 수금을 탔는데 아버지 심부름 쫓아서, 심부름을 잘해야 돼. 심부름 쫓아서 저 변방에서 양을 치는데 뭐 하죠? 다른 친구들은 다 막 딴짓하고 놀아. 신나게 막 자치기도 하고 뭐 신나게 노는데 다윗은 그 시간에 뭐 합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 찬양했다니까. 찬양하면 시도 쓰고. 그러면서 보세요. 양새끼 한 마리 잃어버려 안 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을 맡기든 간에 최고의 달란트. 그래서 사울에게 붙었던 악신, 그 사울에게 붙었던 악신을 쫓아내기 위해서 누구를 모집, 궁중악사를 뽑았는데 다윗이 추천됐다니까. 예. 악기를 치면 어느 정도, 야, 수금을 타면 어느 정도 응답의 축복을 누린 사람이냐. 집중된 거거든요. 나의 생각, 마음, 내 영혼, 보좌가 소통이 됐어요. 그러니까 악신이 따라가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거든요. 우리가 악기를 칠 때 대부분 기능 갖고 치면 은혜가 안 돼요. 정말 기도해서 은혜 받고 딱 집중해 치게 되지면은 이게 보좌로 소통된다니까. 그러면 누가 결박을 당하냐? 악령이 꼼짝 못하게 돼 있다니까. 우리 찬양 인도도도 마찬가지고, 메신저도 마찬가지고, 악기 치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모든 우리 주의 백성들은 뭐가 와 있냐면 이 권세가 와 있어요. 조금만 집중하면은 하나님께서는 heavenly power, 하늘의 능력을 우리에게 준다니까. 우리가 애쓸 필요 없어요. 기도하면서 딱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이 놀라운 지혜를 허락하여 줍니다. 그래서 자, 내 생각에 맞지 않는 사람들도 말 수 있어야 되느냐? 내가 친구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는 그릇이 넓어야 되거든. 서밋의 그릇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은 뭐 때문에 속죠? 대부분 친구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 때문에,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다 속아요. 우리 신앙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거기 때문에 보이는 세계만 있는 게 아니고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가 있다니까. 영적 세계가 있었기 때문에 보이는 세계가 있는 거예요. 이 순서를 우리가 다 놓쳐버리면은 다 살아놓고 실패합니다. 그죠? 다 살아놓고 실패해요. 그러면 아무리 좋은 복음을 가지고 있어도 뭐가 안 만들어지냐? 플랫폼이 만들어지진 않아요. 하나님은 나를 전도자로 쓰시기 위해서 나를 딱 이렇게 지금 훈련시키고 있는데 그걸 해석을 잘못하면 안 되겠죠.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계획이 뭘까라는 질문을 항상 던져야 됩니다. 공부하는 학생, 내가 공부를 왜 해야 되지? 저 친구를 내가 왜 만나야 되지? 저기를 왜 가야 되지? 질문 던지면은 중요한 답들이 나와요. 중요한 답들. 그래서 우리 유대인들은 어린 아이들을 심부름시킬 때 절대 거저 심부름시키지 않습니다. 반드시 뭘 줘요? 미션을 줘요. 학교 보낼 때는 선생님한테 반드시 한 가지 이상 질문을 하고 오라고 딱 미션을 주거든. 우리 성경에 나왔던 다윗의 아버지 이새도 다윗을 블레셋과 이 전쟁 때 보내는데 뭔 심부름 시키니까 증표 받아오라, 증표 받아오라 그랬다니까. 여러분, 자기 아들이 좀 있으면 이스라엘 나라 왕이 될 건데 왕이 돼야 할 아들을 전쟁 때 보내면 돼요, 안 돼요? 아, 보내면 큰일 나지, 하면 죽지. 그런데 하나님의 주권을 100% 믿었기 때문에 보냈다니까. 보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것만 우리가 잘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3시대라는 것은 뭘 이야기하는 거냐 하면은 바로 지금은 목회자 시대, 중직자 시대, 우리 렘넌트 후대 시대입니다. 후대 시대. 이 3팀, 주의 종, 중직자, 우리 후대들, 다음 세대들, 이 친구들이 뭐가 oneness가 안 되지면은 일이 안 되게 돼 있어요. 이 세 파트가 너무 중요한데, 첫째, 강단이 살려면 주의 종이 살아야 돼요. 현장을 살리려면 중직자들이 힘을 얻어야 돼요. 또 미래를 우리가 다 살리려면은 우리 자녀들, 우리 렘넌트들 뭐 해야 되냐? 이들을 복음으로 제대로 세워서 서밋의 그릇을 준비하도록 계속 도와줘야 됩니다. 이게 3시대입니다. 지금 우리 3단체들, 그렇죠. 종교단체들, 2단 사이, 지금 3월이다 보니까 대학가는, 우리 교회는 대학 사이 가는 교회거든요. 이 대학가, 후대 사이 가는 교회인데, 대학가는 누가? 교회는 잠잠해요. 요즘 선교단체들도 선교활동을 안 해, 그냥. 이 코로나 여파가 상당히 지금 그 후유증을 많이 주고 있는데, 누구만 설치고 있냐면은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여호와 증인, 요 세 단체가 팀을 짜가지고 새내기들 있죠, 새내기들. 막 불신자는 건들지도 않습니다. 교회 다닌다 그러면 달라붙어요. 그러니까 이건 신앙을 세우는 게 아니고 신앙 갖고 있는 사람들 무너뜨린 역할, 이거 악령의 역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뭐 해야 되느냐? 정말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어떤 응답을 받아야 되느냐? 25 응답. 여러분, 25란 단어는 인간 단어가 아니에요. 24까지는 우리 하루 24시간의 시간이 주어져 있죠. 25는 하나님의 단어거든요. 25는 우리가 하고 24는 우리가 하지만 25는 하나님 주시는 응답이에요.
우리가 뭐 하고 있으면 24 하고 있으면 25 응답은 하나님이죠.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이게 25입니다. 하늘의 파워가, 하늘의 heavenly power가 떨어진 거죠. 첫째입니다. 과거, 현재, 미래를 살리는 반드시 어떻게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돼 있어요. 자, 우리의 과거를 딱 되짚어 보면 나의 과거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로 창조의 역사가 일어나 완전히 발판, 깨달은 발판돼요. 못 깨달은 사람은 상처가 되고, 상처 투성이뿐만 아니라 계속 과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발전이 안 돼. 나는 피해자다. 나에게 상처 준 사람 복수할 거야. 바보지. 그죠? 과거는 이미 지나간 거기 때문에 뭐요? 발판. 하나님께서 왜 이런 아픔을 나로 하여금 경험하게 했냐? 이런 아픔을 당한 사람에게 증인되라고. 나에게 먼저 경험하게 한 거거든. 얼마나 감사해요. 사단이가 심방 못합니다. 현재입니다. 오늘이 최고의 응답을 누리는 뭐 시간이오라 생각. 오늘 계속 감사하면 돼요. 감사. 이래서 감사, 저래서 감사. 그러니까 어떤 단어를 사용하면 안 되냐면은 사단이가 우리에게 던져준 단어는 쓰면 안 돼요. 하나님의 단어, 성령의 단어만 쓰면 됩니다. 감사, 기쁨, 찬양, 경배, 평안, 위로. 볼 때마다 웃고 축복하고, 그죠? 미래입니다. 우리 미래. 나의 미래를 보고 과거를 발판 삼으면은 자, 오늘 내가 뭐 해야 할 것인지 그림이 그려지죠. 미래 뭐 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세계 살리는 증인으로 내가 서밋의 그릇을 준비해 갈 수밖에 없는 딱 답이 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교회를 살리는 반드시 능력이 나게 오게 돼 있어요. 자, 목회자, 강단 중심입니다. 목회자를 딱 살리게 되죠. 이게 주의 종을 살리는 방법이 뭡니까? 중보기도해 주는 겁니다. 다른 거 하는 게 아니고, 그죠? 계속 힘을 주는 거죠. 뒤에서 기도해 주는 거죠. 그 결과 강단이 살아나고 곳곳에 전도하는 계속적인 지교회들이 세워져 가지고 교회와 뭐 무너져가는 시대, 우상시대를 복음 흐름으로 싹 뒤집어 바꿔야 되거든요. 이게 주의 종들 놓고 기도하는 건 너무 중요합니다. 주의 종 한 사람 무너지면 교회가 박살난다니까. 두 번째, 중직자입니다. 중직자님들은 현장, 목회자들은 강단이 현장이지만은 중직자님들은 직장, 산업 현장이 현장이에요. 누가 살려야 되느냐? 중직자님들이 현장 살리면 됩니다. 그래서 어디 현장에? 직장 현장에, 산업 현장에 왜 하나님이 파송해놨냐? 그곳에 망대를 세워가지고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우리를 파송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만약 돈 버는 것이 우선이 맞춰져 있다. 그 실패입니다. 그렇죠. 우선순위가 분명해야 돼요. 전도와 시대, 현장 시대. 그래서 또 중직자님들은 뭘 얻을 수 있도록, 그래서 나의 업을 통해서 계속 잃어버린 경제 되찾아와야 되거든요. 빛의 경제 되찾아와야 돼요. 자, 렘넌트 세계와 미래 중 우리 후대들 일으키면 미래가 살아납니다. 자, 우리 쌍둥이 두 친구가 있는데 우리 집사님이세요, 권사님이세요?
아, 그러셨구나. <laughs> 예. 하여튼 그 갑절의 그 응답을 받으셨는데 <laughs> 회복을 하셔야 됩니다. 회복하시고 우리 엄마 아빠가 자녀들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것이 뭐냐 하면은 그게 기도입니다. 기도예요. 계속 뒤에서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아이들을 보호할 수 없거든요. 하나님 손에 맡겨버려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은 완전히 책임을 집니다. 책임져요. 이게 나는 주의 일하고 주님은 나의 일하고 어떤 게 쉽겠습니까? 쉽죠. 내가 주님의 일을 하면 주님은 나의 일을 책임져 준다니까. 그렇죠. 우리 자녀들 하나님이 키워줘요. 키워줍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내 업을 살리는 능력이 결국 나타나게 된다. 네, 우리의 업이죠. 학업, 학생은 학업, 직장인은 직업, 산업하는 분은 산업. 그래서 어느 정도 하나님 축복을 주냐면은 오직의 응답을 받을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 반드시 증거죠. 왜 오직의 응답을 줘야 되느냐? 그래야 증인되니까. 그죠? 증인됩니다. 전문화 계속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계속적인 축복을 받을 수밖에 없도록. 그래서 어디에 우리가 답이 나야 되냐면은 오직 인생 문제의 해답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답이 딱 나야 돼요. 답이. 예. 두 번째는 뭐냐? 제자화입니다. 제자화. 전문화가 되지만 결국 제자화가 돼버리죠. 그래서 전문성을 내가 갖추고 계속 기능을 준비하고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여기에다 뭘 부어푸냐 하면은, 그렇죠. 하나님께서 완전히 하늘에 완전히 달란트를 우리에게 부어줘요. 하늘에 달란트를 부어주면은 우리하고 경쟁할 대상이 없어져요. 대상이 없어집니다. 그럼 뭐 결국 뭐가 되죠? 세계화. 그렇죠. 가는 모든 현장마다 수많은 사람에게, 답을 찾는 사람에게 답을 줄 수밖에 없는 그런 멋진 주인공들이 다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또 누구를 찾고 있느냐? 그렇죠. 구원받기로 작정된 심령들을 찾고 계셔요. 이렇게 잃어버린 가족들이 전 세계는 엄청 많습니다. 잃어버린 가족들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계속 뭐하고 찾고 있어요. 계속 사랑하는 누구야, 사랑하는 누구야, 계속 하나님 부르고 있죠. 그 부르는 방법이 뭡니까? 때로는 사건과 문제를 우리에게 터뜨려줘요. 그래서 주님을 바라볼 수밖에 없도록. 잃어버린 자녀가, 부모를 잃어버린 자녀가 딱 부모를 만났을 때 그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겠죠. 예. 결론이 뭐냐? 사도행전 1장 8절에 자, 3시대를 살리는 능력으로 능력을 감당하라 우리를 불러준 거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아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되라 약속을 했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하나님이 너희 속에 임하시면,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면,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께서 권능을 주겠고 땅 끝까지 증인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세계는 복음화하게 되어 있습니다. 나를 통해서 가정이 복음화되고 지역이 복음화되고 민족이 복음화되고 결국 세계가 복음화되는 거죠. 그래서 왜냐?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주실 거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24시 우리와 성령으로 함께 하셔요. 그래서 이 좋으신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사랑, 은혜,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배려, 이것은 우리가 매 순간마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느끼고 살거든요. 느끼고 사는 사람을 그 신앙인이라 그래요. 느끼지 않고 사는 사람을 불신자라 이야기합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아까 우리 창세기 2장 읽었는데 내용이 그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창조하시는데 뭘로? 흙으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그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으신 사람이 생명이 됐다 그래요. 이 생명이 된 이 사람 속에 하나님 뭘 줬냐면은 에덴이라는 동산을 창조하셔서 신혼방을 우리에게 딱 붙여준 거예요. 그래서 에덴 동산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하나님 만드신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축복을 누려가라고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의 시조 아담 하와를 축복했거든요. 근데 안타깝지만은 아담 하와가 뭐 해버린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해서 결국은 하나님을 떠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에게 문제가 터지게 된 거죠. 이 문제를 수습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약속했냐? 그렇죠. 여자의 후손 복음을 약속했는데 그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내가 알고 영접하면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란 일이 벌어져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이 나의 아빠가 됩니다. 육신의 부모님은 나를 다 책임져 줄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 아빠는 나의 인생을 완전히 책임집니다. 그 하나님께 인생을 맡겨놓고 우리의 삶도 맡기고 계속 우리가 기도하면서 우리가 미래를 준비해 가게 되지면 그 인생 자체는 안전하게 돼 있습니다. 안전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담을 창조하시고 갈비뼈를 빼가지고 하와를 만든 이유가 돕는 배필로 쓰시게 세워진 거죠. 돕는 배필입니다. 오늘도 이 놀라운 사실들 우리가 놓치지 않고, 아, 정말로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바로 뭐다? 예수 그리스도구나. 이 사실 하나 딱 붙잡고 이것만 우리의 누구 속에, 내 속에, 우리 자녀들 속에 제대로 심어버리면은 인생 자체 하나님 책임집니다. 예, 승리할 수 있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 오늘도 예수님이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 되심을 또 우리가 알게 하시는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수많은 하나님의 심령들이 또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고, 그러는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있고 하나님이 누군지 알지 못한 채 살아가는 인생도 있고, 또 종교에 빠져서 또 우상에 빠져서 하나님 또 인생 여정의 길을 가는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참 감사하게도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하나님이 고백하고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되게 하사 우리 인간이 저질렀던 죄를 도말하신 주님, 우리를 속였던 원수 사단의 권세를 박살내시고 하나님 자녀 삼으신 주님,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날마다 감사하며 찬양하며 경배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져서 하나님 인생의 답을 찾아 헤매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답을 전달하는 그런 중요한 하나님 증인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 이 저녁에 또 하나님 그동안 또 교회를 쉬었다가 처음 또 나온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 우리 사랑하는 귀한 쌍둥이 아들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귀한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고 또 이 귀한 발걸음을 통해서 인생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누군지를 바로 알고 그분을 만나서 그분께 나의 인생을 맡기고 우리의 자녀를 맡기고 하나님 우리의 가정 가문을 맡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나의 인생 여정을 축복해 가는지 맛을 보는 하나님 귀한 발걸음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